안녕하세요. 여기는 대한여한의사회 유튜브 채널입니다. 저는 여한의사회에서 국제이사를 맡고 있는 해음한의원 박재현 한의사입니다. 오늘은 김희영 원장님 모시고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저는 시흥한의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한의사 김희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는 둘 다 KOMSTA를 통해 해외 의료봉사를 갔다 왔다는 공통점으로 이렇게 영상을 함께 찍게 되었는데요. 저는 오 년 전에 엄청 추운 겨울에 두 달 동안 네팔에 갔다 왔었고, 원장님은 언제 갔다 오셨죠?
저는 사 년 전에 캄보디아에 한 번, 그리고 올해 우즈베키스탄에 한 번, 총 두 번 일주일씩 다녀왔어요.
생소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KOMSTA가 어떤 단체인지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KOMSTA란 Korean Medicine Service Team Abroad의 약자예요. 천구백구십삼 년도부터 한의학 해외 의료봉사단 활동을 이어가고 있고요. 구체적인 활동으로는 의료 환경이 열악한 나라의 주민들을 위해서 해외 의료봉사를 진행을 하고 있고, 그뿐만 아니라 국제 학술 교류라든지 다문화 가정을 대상으로 한 국내 의료봉사도 하고 있습니다.
의사들에게 국경 없는 의사회가 있다면 한의사들에게는 KOMSTA가 있죠. 그래서 꼭 의료봉사뿐만 아니라 현지 의료인들의 세미나 등을 통해서 한의학을 국제적으로 알리는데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모든 의료인들에게 해외 의료봉사는 로망 같은 건데요. 그래서 저도 공고가 뜨자마자 신청해서 갔다 왔고, 네, 원장님께서는 계기가 혹시 어떻게 될까요?
맞아요. 네, 저는 학생 시절에 한의신문 인턴 기자로 활동을 했었는데 그때 KOMSTA 단장님을 뵌 적이 있어요. 그 인연을 시작으로 해가지고 한의사가 되면 가장 먼저 하고 싶은 버킷리스트가 해외 의료봉사에 참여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기회가 좋게 따끈따끈한 면허를 가진 인턴 시절부터 KOMSTA 그 캄보디아로 해외 봉사를 다녀왔고요. 그때 다녀왔는데 너무 좋았던 거예요. 그래서 매 기회가 되면은 참여하고 싶다 생각했었는데 아쉽게도 코로나 때문에 기회가 없었다가 코로나 이후로는 처음 열린 봉사활동에 제가 다녀오게 된 게 이번 우즈베키스탄 봉사였습니다.
음, 어, 정말 너무 좋은 경험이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사실 저도 네팔 다녀왔던 게 제 인생에서 정말 손에 꼽히게 잘한 일 중에 하나인데요.
네.
저는 네팔만 사실 다녀왔는데 캄보디아랑 우즈베키스탄이라고 하셨죠?
네.
그쪽은 좀 어떠셨어요?
어, 캄보디아랑 우즈베키스탄에서의 의료 활동은 많이 결이 달랐어요. 일단 캄보디아 하면은 생각나는 기억은 더웠다 였는데요.
어,
선풍기가 없어서 땀을 뻘뻘 흘렸던 기억이 나요. 그리고 침대도 없어서 무릎으로 걸어 다니면서 침치료를 했었고, 그 환자분들도 환경이 열악하다 보니까 의사 선생님을 처음 만나는 분들도 꽤 있었어요.
어,
맨발로 내원을 하신 분들이 많아서 저희가 침치료하기 전에 알코올 소독 꼭 하잖아요.
음,
솜에 시커먼 흙먼지가 막 묻어 나오는 거예요.
그만큼 열악한 환경이었는데 반해서 우즈베키스탄은 의료시설이 굉장히 잘 갖춰진 곳에서 봉사활동을 할 수가 있었고요. 저는 그중에서도 제이 국립병원에서 음, 파견 일을 했었습니다. 그쪽에서는 한의사 선생님들마다 진료실도 배정을 받았었고요. 침대도 물론 있었고 환자분들도 씨티나 엠알아이 영상 자료를 다 가지고 오셨어요.
어, 되게 환경이 그래도 괜찮았네요. 어.
네, 그래서 기존에 치료를 받고 계시던 분들이 많아서 이분들한테 뭔가 치료를 해줘야겠다 그런 생각보다는 한의학의 효과가 좀 있고 우수하다라는 점을 더 보여드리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침뿐만 아니라 뭐 도침, 뭐 추나, 부항, 뭐 가져간 한약 제제, 뭐 자운고 연고 할 수 있는 거 다 활용해서 치료를 열심히 해드렸더니 마지막 날로 갈수록 단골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아지셨고요. 그리고 진료 활동을 끝나고 저희가 돌아간 후에도 한의원에서 치료를 이어가고 싶다라고 하는 반응이 되게 많았습니다.
음. 제가 다녀온 네팔도 굉장히 열악한 편이었는데요. 캄보디아랑 아마 더 비슷했던 것 같아요. 저도 버려진 폐교를 개조를 해서 저희가 진료소로 쓸 정도였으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주에 병원이 하나였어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어디가 아프면 무조건 수도인 카트만두로 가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허리 디스크 터지면은 이 허리를 부, 부여잡고 네 시간 버스 타고 뭐 가야 하는 식으로 엄청 안 좋다 보니까, 근데 이것도 사실은 시내 기준이고 이 시내로 나온데도 시간이 한참 걸렸어요. 그래서 뭐 주변에 산꼭대기에 흩어져 살던 분들이 내려오는 게 막 걸어서 여섯 시간 이렇게 되다 보니까 굉장히 의료 상황이 좀 좋지 않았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떠오르는 게 여학생 환자가 한 명 있었어요. 근데 이제 이 환자가 눈이 안 보인대요. 심각하니까. 그래서 주변에 이제 가족들이 다 쫓아온 거예요, 진료를 보려고. 근데 보니까 근시예요. 그 안경 쓰면 돼요. <laughs> 근데 이제 이게 이렇게 시력이 떨어지는 문제가 이 사람들한테는 별로 없는 일이다 보니까 어, 이렇게 찾아온 거죠. 그 뭐 이런 식으로 되다 보니까 뭐 엠알아이는커녕 알코올성 떨어진 것도 구하지 못해가지고 엄청 애를 먹었습니다. 그래도 원장님 얘기하다 보니까 너무 오래돼서 기억 안 날 줄 알았는데 막 기억이 막 나요.
네.
원장님 혹시 뭐 또 다른 에피소드 있으면 하나 풀어주세요.
어, 저는 지금 생각나는 에피소드가 사상체질 처방을 써서 되게 빠른 시일 내에 효과를 보였던 환자분이 한 분 생각나요.
오, 어, 체질방 쓰셨어요?
처음에는 뚱한 표정을 하고 진료소를 내원하신 분이셨는데 다리가 너무 불편해 보이셨거든요. 그분의 진단명이 골연화증이었어요.
음,
우즈베키스탄에서는 되게 뭉뚱그려서 골다공증, 뭐 근력 약화, 노화로 인해서 이렇게 근육이 힘 빠지신 분들 다 그냥 흔히 골연화증이라고 진단을 하신대요.
음,
그뿐만 아니라 문진표를 가득 채울 정도로 주호소가 엄청나신 분이셔서 한국에서도 자주 보잖아요. 그런 분들, 어르신들, 안 아픈 데 없는 분들, 그런 환자분이셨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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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줄줄줄줄줄.
그래서 아, 이분은 이제 하나하나 아픈 데를 고쳐드리기보다는 전체적인 몸 상태를 개선을 한 다음에 다른 불편한 데를 개선을 해드려야겠다 해서 일단 체질방을 썼어요. 그래서 썼던 게 태음조이탕이라는 처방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 환자분이 가지고 있는 이제 주소증을 찾아보니까 하지정맥류하고 그리고 허리 디스크 만성적으로 앓아오신 분이셔서 딱 보기에도 다리 굵기가 좌우가 차이가 난 분이셨어요. 그래서 이분도 낫게 해드리고 싶어서 뭐 갖고 간 거 다 썼죠. 침, 부항, 뭐 도침, 추나, 뭐 파스 다 붙여드렸더니 삼 일 만에 엄청 호전이 되신 거예요. 이분이 몸도 가벼워지시고 컨디션도 막 올라오시고 하셔가지고 되게 뚱하신 분이셨는데 마지막에 저를 막 부여잡고 막 눈물을 보이시더라고요.
네. 삼 일 만에 <laughs> 엄청난 명이신데요.
네.
<laughs> 사실 저도 떠오르는 게 환자분 중에서 한 분이 고맙다고 제 발에 입을 맞추려고 하셨었거든요. 너무 막 숭고해서 그때 몸둘 바를 몰랐던 기억이 있는데, 봉사를 하다 보면은 막 즐겁고 재밌고 하는 일도 있지만 사실 굉장히 마음이 무거워지는 책임감이 이제 생기는 일들도 많아요. 저희 같은 경우는 아침에 진료를 시작하면은 백 명의 줄을 쭉 이렇게 서 있었는데, 이게 저희가 오래 진료를 해야 되다 보니까 의사 두 명에서 볼 수 있는 한계가 이 정도다 해가지고 인원 제한을 뒀었는데, 이거 선착순으로 하다 보니까 문제가 뭐냐면은 전날 진료소에 와서 밤부터 노숙을 해요. 그래서 얼마나 걸렸냐 물어보니까 막 여섯 시간, 여덟 시간을 걸어서 산길을 왔대요. 막 쪼리를 신고 손전등을 들고 걸어서 왔다고 얘기를 하는데 듣는데 미치겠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전략을 다 수정해가지고, 아, 우리는 무조건 최대한 많은 환자를 다 고쳐서 보낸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오면은 다 치료해서 즉시 호전시키고 확인하고 보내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실력이 진짜 많이 늘었습니다.
아, 와, 진짜 멋지시네요, 원장님. <laughs> 저도 그 해외 의료봉사를 다녀와서 긍정적인 영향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사실 이건 좀 부끄러운 일이지만 일을 하다 보면 초심이랑 멀어지기도 되게 하고 자존감이 떨어질 때도 사실 종종 있거든요. 근데 제가 누군가한테 좀 도움이 되는 사람이구나, 좀 필요한 사람이구나, 이런 데서 오는 자신감이 좀 크고 그게 진료실에서 큰 활력으로 이어졌던 것 같아요. 그뿐만 아니라 한의학의 우수성을 해외 나가서 봉사를 하면서 또 실감한다고 해야 될까요? 공간의 제약이 없이도 장비나 이런 것도 필요 없이 그 자리에서 바로 진단하고 치료하고 바로바로 효과 보여줄 수 있고 한 게 좀 좋다라는 생각이 들고, 환자분들이 이게 한의학이라고 해서 한국인한테만 잘 맞을 것 같은데 세계인들한테도 다 잘 맞아요, 이게. 우즈베키스탄에서 이제 근무하시는 의사 선생님들이 특히 침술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셔요. 저희가 놓는 거 되게 신기해 하시고 부항하는 장면, 침술하는 장면 막 동영상으로 촬영해 가기도 하고 하시더라고요.
사실 다른 과에 비해서 한의학이 재료도 별로 많이 필요가 없고 침이랑 뭐 보험약 이 정도만 있으면 되다 보니까 굉장히 효율적입니다. 제 생각에는 의료봉사에는 제일 좀 최적화되어 있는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어, 굉장히 저는 자부심이 좀 있는데, 어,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 달 동안 봉사를 다녀오면서 많은 일이 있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제가 한의사로서 눈을 뜨게 되는 좀 터닝 포인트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싶고, 정말 어, 어떻게든 도우려는 마음에 절박해지다 보니까 길이 이렇게 열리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실력도 많이 늘었고 또 같이 갔다 오신 원장님도 너무 좋은 분이어서 지금도 친하게 지내고 있고, 어, 결국엔 남을 돕는 거는 결국 나를 돕는 것이다라고 저는 정말 뼛속 깊이 느끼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좋은 거 저희만 할 수 없죠. 어떻게 신청할 수 있는지 한번 알려주세요.
그죠? 네, KOMSTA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공지를 좀 꾸준히 확인을 해 주시고요. 자기소개서를 포함해서 지원서 양식이 있어요. 거기에 빼곡히 내용을 채워서 지원을 해주시면 이제 그중에서 선발이 되는 방식이에요. 파견이 확정이 되고 나면 국내 교육을 통해서 파견국에 대한 뭐 정보, 문화, 주의해야 될 사항 등을 접할 수 있게 되고요. 코이카에서 어, 파견 비용을 지원, 지원을 해주십니다.
최고.
네. 원래 그 전에는 한의 선생님들이 자비를 털어가지고 가셨다고 해요. 요즘에는 코이카 월드 프렌드 코리아의 봉사단 활동으로 함께 발맞춰서 가고 있습니다.
꼭 한의사 말고도 일반인 봉사자도 뽑고 한의대 학생들도 뽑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강추하니까 마지막으로 원장님 지원하시는 분들에게 한마디만 해주세요.
네, 지원하시는 분들에게 팁을 좀 드리자면 그 지원서에서 작성해야 되는 여러 가지 항목들이 있어요. 그런 여러 가지 항목에 진심을 담아가지고 작성을 했을 때 좋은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봉사라는 게 참 마음먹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용기를 내서 갔다 오면은 더 이상을 좀 얻게 되는 게 봉사가 아닐까 싶습니다. 다른 분들도 모두 용기 내셔가지고 꼭 지원해보시고 도전해보시기를 좀 응원합니다. 네.
여기까지 대한여한의사회 유튜브 채널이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
<laughs>